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남성 갱년기 증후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여성들이 이제 40대 넘어가서 50대 좀 그 즈음이 되면은 폐경이 오죠. 그래서 이제 그 폐경기 즈음에서 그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들이 생기게 돼서 폐경도 오고 여러 가지 증상이 생기는데, 이걸 우리가 여성 갱년기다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죠. 근데 여성 갱년기는 이제 갑자기 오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사실은 남성들도 갱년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만 이제 그 형태는 다르죠. 아주 서서히 옵니다. 남성 갱년기는. 남성 갱년기가 오는 원인은 우리 몸 안에 수많은 호르몬 중에서 이 그 남성 호르몬이라고 있어요. 가끔 호르몬 얘기하면은 정액과 혼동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남성 호르몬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 남성 호르몬이 이제 20대 때 절정을 이루고 있다가 서서히 1년에 한 1, 2%씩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떨어져요. 그럼 이제 40대쯤 되면 이제 조금 더 많이 떨어졌겠죠. 그때부터 이제 떨어지는 거에 대한 이제 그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게 되면 첫째, 성욕이 떨어져. 그래서 성관계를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예전보다 좀 덜하고, 그리고 그 다음 그 근력도 떨어지고 자꾸 우울해지기가 쉽고요. 그리고 좀 갑자기 드라마 보다가 예전에 안 그랬는데 갑자기 눈물을 흘린다든지 이런 경우도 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우리 남성들이 노화돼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직접적으로 성기능을 떨어뜨리는 거 아닌데 그 주변이 성기능 주변을 갖다가 좋게, 안 좋게 만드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이게 있을 때는 내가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그냥 방치하는 것보다는 반드시 남성 전문가들 찾아서 이거에 대한 혈액 검사도 해보고 또 상담도 받고 하시다 보면 이걸 또 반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또 운동이나 이런 거 하시면서 또 주변을 좀 더 환기시켜 가면서 좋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검사를 해보면은 남성 호르몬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걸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뭐 그게 좀 약간 떨어져 있으면은 다른 이제 생활 패턴을 조금 개선시켜서 좋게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많이 떨어질 경우에는 보충해 주는 게 좋습니다. 보충을 해주다 보면 이제 물론 이제 주기적으로 보충을 하게 되죠. 보충을 해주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역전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욕도 좀 더 좋아지고 근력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좀 뭔가 좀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가끔 이제 골프 치신 분들은 이 남성 호르몬 보충을 받고 나서 비거리가 더 많이 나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십니다. 어찌됐든지 우리가 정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졌다 생각이 되면 이걸 꼭 의심해 봐야 됩니다. 남성 갱년기를 의심해 보고 내 호르몬 상태는 괜찮은가 한번 체크를 꼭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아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